자, 그래서, 그래서 그 내용을 보, 보시면요. 자, 이, 이 화에 금이 입하고 이, 이, 이 앞에는 근데 이 하나는 화, 화고요. 하나는 금, 금 향을 썼습니다. 제가, 제가 판단할 때는 이, 이거, 이거는요, 이거 공간이고요. 이, 이거는, 이건 하나 시간, 시간이다. 이렇게 뭐, 조금, 조금 다, 다 차이가 있는데, 뭐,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걸, 이걸, 뭐, 이것도 다 다르게 보면 이제 이게 뭐 공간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화방, 그래서 남방입니다. 예. 이 화, 화, 화방에 남방입니다. 예, 화방에 금향이 들어오면은 금이 반대로 뒤집어서, 그러니까 실제 대우주와 소우주를 쓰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봅니다. 화, 화방에 금향이 들어오면은 소우주 쪽에서는 금이 화로 들어가는 것이고, 들어가고, 예, 다음입니다. 다음은 금방에, 금방에 화향이 들어, 들어, 들어오면은 금방에 서, 서쪽에 그 화방, 화향이 들어오면은, 예, 화가 금에 입하는 것이다. 입, 입한, 입한다. 어렵죠? 무슨 얘기인지? 복희, 복희, 이게 지금 복희팔계, 문왕팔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복희팔계 보시면요. 자, 복희팔계 보시면은, 복, 복희팔계 보면은, 복희, 복희팔계입니다. 복희팔계 보면 화, 화방에 보면은, 이, 나, 이쪽이 화입니다. 이쪽이 수고요. 화방에 보면 뭐냐면, 건하고, 건하고 태가 있습니다. 이, 이렇게 있습니다. 건태가. 예. 그러니까 화방에 금이, 금향이 있고, 복희팔계. 그리고 문왕, 예. 그리고 이것은, 그러니까 화방에 금이, 금향이 있는 것은 바로 소우 쪽에서는 그 금에 화가 들어오는 것이고, 뒤집어집니다. 예. 대우 소우주가 천지가 바뀌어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문왕팔계에서는, 문왕, 문왕팔계에서는 뭐냐면, 그 서방에, 서방에 보면은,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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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방에 보면은, 서, 서방에, 서방에 보면은, 금, 서방에 보면은, 이치화, 이, 이, 이치, 이치화입니다. 이치화. 예. 화, 화가, 화, 화향이, 어, 예, 금, 금방에 화향이 들어, 화향이 들어오고, 그리고 그것은 소우주 입장에서는 화에 금이 입한 것이다. 뒤집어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복희팔계하고 문왕팔계 얘기했고요. 그럼 다음에 정역팔계 얘기하는 거죠. 정역팔계에서는 뭐냐면, 그러니까 이 세 개를, 이 문왕팔계, 복희, 복희 문왕팔계, 그리고 정역팔계를 갖다가 이거를 다 금화 입장에서 바라, 바라본 겁니다. 그럼 금화 입장에서 바라보고, 예. 그, 이게, 이게, 이게 삼, 금화 입장에서 바라본다는 얘기는 이게 삼 입장에서 바라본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아까 얘기하는 그 환상과 뭐 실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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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움직임을 다 금화예요. 예. 그게 다 금화의 움직임입니다. 뭐냐면 금에, 금 속에 화가 들어가면은 이게, 이게 금입니다. 금 속에 화가 들어가면 소우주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금에 화가 밖으로 나오면은 이게 대우주가 되고, 이게 소우주가 되고, 이건 대우주가 되는 거죠. 대우주 소우주가 이렇게 바뀌는 거죠. 지금 이거를, 이 금화를 이 틀에서 보는, 바라본 겁니다. 예. 그래서 복희팔계는 화방에 금이 있는 거, 금향이 있는 거고, 여기는 금향에 화가 있는 거고, 지금 보면 또 이 둘이 반대잖아요. 예. 그러면서 소우주 쪽에서 또 반대로 움직이는 거고요. 이렇게 반대로 거고, 정역, 정역은요, 예. 화, 화, 화금, 화금이 있고, 화, 화금에 금화가 들어오면은 그것이 원천도다. 그래서 화가 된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바뀌는데, 정역 발견이 이겁니다. 제가 얘기했지만은, 아까 이게 중심에 뭐라고 그랬습니다. 이 자체가 지금 이게 뒤바뀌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 뒤바뀌는 자체가 바로 그 금화예요. 이, 이, 이 뒤바뀌는 자체가 바로 금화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아까 여기서 화가 안에 들어가는 거고 화가 밖으로 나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화가 안으로 지금 들어가, 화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나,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금화가 바뀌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예. 그, 그, 금화가 바뀌는 그 핵의 원천도인데, 원천도고 그것이 원천 화, 화고요. 예. 그, 그런데, 그리고 요 세월을 가면서 중간에 진짜 실제로 기류도 이렇게 상승 기류가 탄다고 여기는 하강 기류가 이렇게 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이 무의 세월이 이게 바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용화 세월입니다. 예. 그래서 누가 용화 세월에 를 지금 보내는, 보내는가. 하늘에서 이때 이제 미리 소위 내려온다는 얘기. 그리고 이따가 용화 세월이 된다는 얘기. 예. 그래서 되는 거죠. 일부 선생님 얘기는, 일부 선생님은 여기까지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얘기예요. 물론 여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미륵 세상에 오는 건 또, 어, 또 미륵의 또 한, 또 존재물이 또 나, 나오겠죠. 예. 일부 선생님 요 틀에, 요 틀에 대한 얘기예요. 그리고 이 미래 세상 이거는 앞으로 이제 이 새로운 또 세상을 또, 또 개발할 거, 갈 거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가고요. 그리고 정령이, 예, 긴데, 정령이 긴데 경임 갑병으로 움직이고요. 율려가 문대 정을 개 신으로 움직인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정령은, 정령은 이게, 이게 정령입니다. 이, 이쪽으로 오는 것이 정령이고요. 이렇게 움직이는 게 정령이고요. 요 가로로 움직이는 게 율, 율려입니다. 뭘, 뭘 가지고, 뭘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쪽으로 움직이는 것이 율려입니다. 가로로. 뭘 가지고 정령 율려라고 그러냐. 자, 보십시오. 금화, 금화기록도 한번 보십시오. 그, 금화기록도 보시면은 이십육 페이지입니다. 금화기록도 보시면은 정령은요, 이 보면은 금화기록도에 보시면은 이, 이쪽은, 이쪽은 병임, 이, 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세로는요. 그리고 이, 이, 이 가로는 개, 개, 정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쪽은 양으로 되어 있는 것은 정령이고요. 이쪽으로는 음으로 되어 있는 것은 율려고요. 자, 이게 보십시오. 정령은, 정령은 기인데, 예, 경, 경임, 병, 경임, 갑병 해서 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령은. 예? 십이 규체시, 십이 규체시하고 이제 이 정역, 정역, 금화기록도 보시면은 이쪽은, 이쪽은, 이쪽은 정령이고요. 이쪽은 유, 유, 율려라는 게 알 수가 있잖아요. 이쪽은 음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이 정령은 기로, 기로 움직이고요. 이쪽은 물로, 물로 움직이고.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이, 이렇게. 예. 그만, 그만 기록되고 보시면 아, 이게 되시겠죠? 그리고, 자, 그래서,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정령은 이쪽으로 움직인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령은 뭡니까? 위에서 내려오니까 이게 대우주에 대한 얘기고요. 율려는 당연히 안에 된, 안에 얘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율려는 소우주 얘기고, 이, 이렇습니다. 예. 이걸 아까 천지를 빗대어도 당연히 대우주 천지가 있는 거고요. 소천지가 또 이렇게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가로로. 이렇게 떨어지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예, 그래서 지십은 천이, 저, 천이 되고요. 예, 천은 오지, 오지가 되고, 지금 여기는, 여기는 오, 오고, 여기는, 여기는 십이란 말이에요. 밑에는. 이 둘이, 이 천지가 통하는, 대우주 통하는 이, 이 길이 위에는 오가 되고, 아래 딱, 음, 십, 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십은 천이 되고, 천은, 천은 오, 오지가 된다. 그렇게 했고요. 요, 아까 공 얘기하는 요 단위는 뭐냐면 이것이 묘, 묘고 하나는 술이란 말이에요. 그죠? 하나는 묘, 묘고 하나는 술, 술이란 말이에요. 제가 계속 묘하고 술하고 강조하지 않습니까? 하나는 묘고 하나는 술인데, 예, 묘는, 묘는 축에 귀하고, 나중에 끝에 가서 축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묘의 공은 축으로, 축으로 귀하고, 뭐, 맞습니까? 이 묘는 이, 이 축으로 귀하고, 여기 축, 여기는 이거는 축이라고 얘기하고, 요거는 자라고 얘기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추, 이 묘는, 묘는 축으로 귀하고, 술은, 술은 신에 의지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이 묘는 이제 축을 의지하자는 거는 십일일은 처음 얘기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그렇다고 보고요. 이 신을 의지한다는 얘기는 제가 볼 때 수련 뭡니까? 신유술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아마 신, 신에 의지한다 이렇게 된 거, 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됐고요. 요런, 요런 지금 갑, 병, 술, 뭐 이런, 그리고 지금 이걸 정령 이렇게 해서 지금 양으로 규정하고요. 이거 율려에서 이거 안으로 규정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뭐냐면 이런 게 대단한 거예요. 제가 지금 활용을 잘 할 그 힘이 없어 좀 못하는 것뿐이지, 아까 얘기했지만 그